This is me. Yeah. How you feeling now?
I'm excited to play baseball.
<laughs>
Your grandfather?
Yes, this is my grandpa.
Grandfather, yeah.
Your grandson? Yeah.
How do you feeling is because Beckett is come to here, New Zealand. How do you feeling?
Oh, we're very excited. We spent 24 hours flying from South Carolina all last night and yesterday. We left Sunday and got here about an hour and a half ago.
Wow, too long. 아.
Nice to meet you, Emma.
I'm Coach Ko.
Amethyst. So, good call.
Coach Ko, Coach Ko. Yeah.
Hi. Nice.
Okay, good.
Yeah, I'll see where they let me park. Hopefully here.
오케이.
Hopefully.
네, 지금 이쪽에다가.
좁혀, 좁혀. 좁혀, 좁혀.
이거 화이트 두 개 밑에 거는 선수만 이거만 체크돼. 밑에 거만 딱
So he's the troublemaker who's making you go up the
Are you the one?
예. 인상, 느낌이 어떤가요?
아직 공항이라. <laughs> 그냥 공항 도착하긴 했는데
아, 예.
글쎄요, 약간 뭐 호주 냄새도 나고 하늘에서 보는 전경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여기가 이제 야구를 다시 이제 축구도 하지만 야구를 시작했다 그러니까 한국하고 좋은 승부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니어 대표팀 지도자 감독을 맡은 고덕희 감독이고요.
네, 지도자 네, 이동철 코치입니다. 네, 지도자 박병호 코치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한 3개월가량의 이제 대표팀 준비를 해서 오늘 뉴질랜드에 이제 들어왔는데요. 들어오는 그 과정에서도 좀 한 11시간 비행을 했어요. 아이들은 이제 처음일 거고 저희가 좀 뭐 힘들긴 했지만 이제 공항에 나오는 순간 이제 도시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한국과 다르게 좀 깨끗하고 깔끔하고 공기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그냥 놀러 오거나 경험을 쌓으러 온 건 아니고 선수들이 저희 지도자들보다 선수들이 욕심이 많아서 목표가 전승이랍니다. 전승 이번에. 그래서 정말로 이제 밤낮으로 오전부터 오후까지 훈련을 해가면서 저희들이 이제 각 소속팀의 이제 또 한 팀의 감독들이거든요. 그 스케줄도 해가면서 남는 시간에 이제 코치님들께서 함께 이제 아이들 훈련을 정말로 열심히 했거든요. 저희도 지금 기대가 되고요. 이제 교민분들께서도 정말 저희 응원을 와주신다면 저희도 너무나도 기쁠 거고 같이 파트너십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할 얘기들은 정말 많지만 제가 뭐 말보다도 저희가 이제 경기를 통해서 행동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하러 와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연습이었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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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응원하러 와주세요. 와!
네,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연령대는 U under 16인데요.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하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중학교 3학년, 이제 2학년까지 이렇게 해서 언더 16이라고 해서 이렇게 합류를 했습니다. 저희가 우선 뭐 뉴질랜드랑 괌이랑 인도네시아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어쨌든 뉴질랜드 선수들이 워낙에 좀 강한 거를 작년 주니어 리그를 했을 때 봤기 때문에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저희 선수들이. 그래서 좀 자신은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친구들이 이제 평택에 제 본래 제 소속팀이 이제 평택에 있는 고덕 팀인데요. 그쪽에 이제 미군 부대가 있습니다. 험프리스 부대가 이제 에어 베이스 이제 부대가 양쪽에 다 있는데 험프리스 부대에 있는 친구 이제 두 명이 이제 코리아 팀으로 합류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그 한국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게 돼서 이번에 tryout을 통해서 이 선수들이 두 명이 이제 선출이 되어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저희 팀이 한국 팀이 여기 이제 뉴질랜드까지 왔는데 여기 뉴질랜드에 이제 한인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선수들 정말 준비 많이 했고 뉴질랜드라는 나라를 저도 이제 처음 오게 됐는데 우선 여기까지 이제 올 수 있게끔 이제 좀 추진해 주시고 만들어 주신 저희 리틀야구 연맹 회장님, 이제 빅보스 유승환 회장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선수들도 이 고등학생 아이들이랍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정말 큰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 이제 함께 와주신 이제 이동철 이제 코치님, 이제 박병호 코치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선수들 15명과 이제 코치님 때 3명, 그리고 이제 유승환 회장님까지 우리가 한 힘이 되어서 멋진 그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이제 한국 대표팀 감독을 맡은 고덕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 팀을 이렇게 맡게 되어서 저희 이동철 코치님과 이제 박병호 코치님이 이제 함께 이렇게 지도자를 합류를 해주셨고 시간에서 훈련을 많이 준비를 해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고덕 리틀 야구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험프리스와 이제 오산 에어베이스 그 부대에 있는 선수들도 이렇게 함께 합류를 하게 된 겁니다. 예, 어쨌든 이번 대회로 인해서 저희도 좀 많은 경험을 통해서 한국을 정말로 어떤 나라인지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저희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고덕희 감독님이랑 이동철 감독님이랑 박병호 감독님이 많이 힘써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유승환 회장님께서 저희 이렇게 큰 대회에 참가하게 해주시고 많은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번 대회 감독 코치님들 노력이 헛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You go first. I think we both go at the same time. First. Oh, okay.
이름.
아니. 안녕하십니까. 저 이름은 케린 이유입니다. I've been enjoying my time in New Zealand, and the flight has been good, and the weather's been nice, and I hope we play well, and I wish that we all play together well, and we don't get hurt, and let us have a safe trip back, and let us have a great experience in New Zealand. You can go.
안녕하세요. My name is Beckett. I'm the first baseman and pitcher for the Korean national team. So far, I've really liked New Zealand. It's very green and warm. I hope that we do really well. I feel like we can do well. We just have to play together as a team. And I really want to win.
I thank my dad and I thank my parents. Oh, I thank my parents and I thank them for everything they have done for us. And I thank for all the parents who are back in Korea who helped supported us, and we thank them all.
I thank my dad and my grandparents for coming out to New Zealand to be here. I know that it's not easy considering my family was in Vietnam. I'm excited for them to come and just happy that they can come and support me.
뉴질랜드는 그동안에 방문해 보신 적이 있나요?
뉴질랜드 방문은 처음이고 선수 생활할 때 뭐 일본이나 미국 이런 데 전지훈련을 가본 적은 있는데 야구를 통해서 이렇게 뉴질랜드에 또 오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너무 청결해서 놀랐고요. 그리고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도시 풍경이 한국과 사뭇 다른 느낌이어서 선수들도 같이 차에 타고 오면서 너무 좋다, 뭐 살고 싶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네, 정말 좋은 첫 경험, 첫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 시니어 대표팀이 여기 뉴질랜드까지 오기까지는 리틀 연맹 회장님, 유승환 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관계자분들이나 다른 감독님들의 응원이 한몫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선수들의 부모님들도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고 그런 게 하나 모여서 저희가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을 보답하기 위해서 좋은 경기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매너 있는 한국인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손에 물집 잡혀가면서 열심히 훈련하고 왔습니다. 근데 국제대회는 특히 그리고 어린 친구들 경기일수록 분위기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저희 한인 동포분들께서 와주셔가지고 응원을 해주신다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와서 응원해주시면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선수들 열심히 많이 열심히 훈련해서 왔고, 그리고 여기 함께 오신 고덕기 감독님 그리고 이동철 코치님 비롯해서 저희 선수들 많이 고생하고 왔습니다. 여기서 좋은 경기 펼칠 텐데 한인 동포분들께서 오고 가면서 좋은 인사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맛있는 거 사주셔도 <laughs> 좋습니다. 네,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아이들 많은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장현수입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무조건 꼭 우승해서 미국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중학교 3학년 장현수입니다.
그 운동은 야구는 몇 년이나 하셨습니까?
야구 한 2년 했습니다.
아, 2년 했어요.
네.
근데 벌써 선발돼서 이렇게 포지션.
포지션은 투수하고 이루수하고 있습니다. 처음 와본 곳이지만 잘 적응해가지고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한대부중 다니고 있는 3학년 김세진이라고 합니다.
네, 뉴질랜드 와서 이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하고 전승하고 하겠습니다. 저 전승 우승할 테니까 응원해 주십시오.
야구를 몇 년간 하셨어요, 지금까지?
제대로 한 건 3년입니다. 제대로 한 건 3년입니다.
그리고 투수이고?
예.
팀에서 가장 투수이면서 빠른 거고?
예.
시속이 어떻게 나와요?
한 120 후반 정도 나옵니다.
지금 16?
예.
그러면 3학년이?
예, 3학년.
3학년이 16인데 120 후반. 그래요. 경기장에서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서 선수 아니야? 뭐, 2열.